안녕하십니까. 꿈꾸는 시니어티비입니다. 지난 삼월 구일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대통령 당선자가 확정되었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윤석열 당선자의 공약사항 중에서 노인복지와 관련된 내용을 중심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공약사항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관심이 많은 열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윤석열 당선자 공약사항 중에 여덟 가지를 먼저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초연금 월 십만 원씩 인상한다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되면 단독 가구는 최대 월 사십만 원까지, 부부가구는 최대 월 육십사만 원까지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십일 년 기초연금 지급액은 최대 지급 가능액이 단독 가구는 월 삼십만 원까지, 부부가구는 월 사십팔만 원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당선자 공약과 같이 일 인당 월 십만 원씩 증액이 되면 최대 수령 가능액은 단독 가구는 월 사십만 원까지, 부부 가구는 월 육십사만 원까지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와 같이 일 인당 십만 원씩 인상이 되면 증액되는 금액은 단독 가구는 월 십만 원, 부부 가구는 월 십육만 원까지 증액이 됩니다. 이러한 공약은 다른 후보들의 공약에서도 동일하게 제시한 내용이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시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두 번째, 참전용사 기초연금 지급 확대 사항입니다. 이 공약사항은 참전용사 기초연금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실질적 보상 대책을 마련한다는 내용인데요. 참전용사분들이 기초연금을 더 받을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현재 받고 있는 보훈급여금을 기초연금 지급할 때는 소득 인정액에서 제외해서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을 더 늘려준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중복금지 조항도 삭제해서 기초연금을 중복해서 받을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퇴직금에 대해서는 소득세를 폐지한다는 내용입니다. 직장생활을 하다가 퇴직을 하시는 경우에는 퇴직금을 받게 되는데요. 지금까지는 이 퇴직금에도 일정한 비율로 소득세가 부과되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오천만 원 이하의 퇴직금에는 소득세를 부과하지 않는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퇴직소득자의 대부분인 구십오 퍼센트가 혜택을 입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 골다공증, 우울증, 국가건강검진 강화사항입니다.
현재는 골다공증 무료 검진은 만 오십사 세, 만 육십육 세 여성에게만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추가로 만 육십 세 여성, 만 칠십이 세 여성까지 확대해서 골다공증 검진을 무료로 지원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우울증 국가건강검진도 오십 세 이후에 오 년 주기로 강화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당뇨 연속 혈당 측정기 건강보험 지원사항입니다. 이번 공약사항은 당뇨병 환자에게 지원해주는 내용인데요. 모든 연령대를 포함해서 지원이 되는 내용입니다. 특히 당뇨병은 고령층이 되면 더욱더 많이 발생하는 질병인데요. 당뇨병을 가지신 어르신들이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원 내용은 일형 당뇨병 환자뿐만 아니라 소아, 임신성, 성인 이형 당뇨병 환자도 연속 혈당 측정기에 대해서 건강보험료 지원이 확대된다는 내용입니다. 여섯 번째, 어르신 건강증진 여가활동 프로그램 확충사항입니다. 이번 공약사항은 시니어 친화형 건강 인프라 구축을 통해서 백 세 건강시대를 열겠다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보게 되면 국민체육센터에 탁구, 배드민턴 등 시니어 친화형 스포츠 종목을 확대하고 바둑, 체스 등 인지케어 스포츠를 통한 노화 방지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작은 영화관, 카페, 취미교실 등 시니어 여가활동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시니어 건강증진 여가활동 프로그램 도입, 체육시설 및 여가활동 공간의 시니어 친화시설 인증 등 인센티브를 부여하는 내용입니다. 일곱 번째, 만 육십오 세 이상에 대해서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무료로 실시하는 사항입니다. 현재 대상포진 접종은 각 지자체별로 무료 또는 할인을 해주고 있는 곳도 있는데요. 앞으로는 대상포진 예방접종도 만 육십오 세 이상인 분들에게는 국가적 차원에서 모두 무료로 예방접종을 해준다는 내용입니다. 대상포진 예방접종 비용이 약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된다고 하니까 어르신들에게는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덟 번째, 요양 간병 지원 확대 사항입니다. 우리나라도 초고령 사회로 진입함에 따라서 점점 어르신들에 대한 요양과 간병이 큰 사회적 이슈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양 간병으로 인한 국민 부담을 감소해주기 위해서 환자 특성별 맞춤형 요양 간병 지원을 해주고 가족 돌봄 휴가를 늘려서 간병 때문에 간병 실직해야 하는 문제를 해소하기 위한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에 참여를 했는데요. 거기에도 공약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현 가능한 공약사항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홉 번째가 되겠네요. 부양의무자 기준을 완전 폐지한다는 내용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소득이나 재산이 없어서 생활이 어려운 경우에는 기초생활보장제도로 많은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부양의무자가 있는 경우에는 지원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부양의무자로부터 전혀 도움을 받지 못해서 정말 생활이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부양의무자가 있다는 이유 때문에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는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을 지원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공약도 많은 공감을 얻고 있는 내용으로서 상당 부분 실현 가능성이 있는 공약으로 보입니다. 열 번째, 손주 돌봄 수당을 매달 이십만 원씩 지원한다는 내용입니다. 현대사회는 젊은 부부들이 맞벌이를 하는 경우가 많아서 육아가 가장 어려운 것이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부모님들이 부모를 대신해서 아이를 돌보는 경우에는 아이 한 명당 매달 이십만 원씩 지원을 해주고 아이가 두 명이라면 매달 사십만 원까지 지원을 해준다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공약도 상당 부분 실현 가능성이 예상되는 내용입니다. 네, 오늘 동영상 주제는 제이십 대 대통령 당선자 공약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